망망이 받아라!
상로 하나 저 진급에 미쳐 있어서 실례 좀 하겠습니다. 휘! 이렇게 가는 것이다. 키를, 키를 다오.
A few moments later.
뒤로 물러난다. <laughs> 뒤로 물러난다, 이 사람들. 상로 설치했더니.
A few moments later.
어. 아, 너무 높았다. 다들 말 타고 계시니까 좀 높게 해놨거든요.
포포니 빔!
어머! <laughs> 그렇게 <laughs> 보상을 얻지 못한 채 가신 분들이 생겼다. 세 명.
포포니 빔!
네 명. 전 분명 말했다고! 진급에 미쳐있는 아이는 건드리면 안 돼. 그렇게 다른 분들 영토전 입장에 도움을 드렸다.
망망이 잡아라!